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민솔이TV.
아랑이 튜브입니다.
자, 오늘은 여기 허기워기와 키시미시. 이거는 제가 그렸고요. 이거는 아랑이튜브가 그렸습니다. 제가 더 못생기게 그렸죠. <laughs>
<laughs> 눈동자만 있어요.
네, 그 하얀색 이거 까먹어가지고 하려고 하다. 그리고 제 도마뱀, 저기 새끼 도마뱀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도마뱀으로 이 허기워기가 이쁜지 이 키시미시가 이쁜지 한번 볼 거예요.
여러분 이거 네임펜으로 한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. 마카로 한 거예요.
네, 아랑이튜브는 이거 잠깐 들고 있으세요.
마카. 왜요?
좀 제가 도마뱀 가져야 되니까.
네. 이렇게 해도 되나? 이렇게?
괜찮아.
잠깐만 정지. 뿅!
자, 여기 귀엽죠?
귀여워.
<laughs> 이 친구는 첫째고요.
겁나요.
처음으로 태어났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골라보라고 할게요.
근데 민솔이TV 어떤 거 처음 할 때 유튜버 그때 많이 보여줬던 것 같은데.
네, 네. 네, <laughs> 그때 얼굴 할 때 좀 보여줬고. 자, 여기 한번 볼게요.
그리고 제가 여러분 유튜브 안 찍었을 때 아, 하지마! 7월 몇 일이야?
오, 이제 간다, 간다.
네네네?
한번 이제 보고 있어요.
얘가 투표할 거예요?
네, 얘가 투표.
여러분도 투표해 주세요.
<laughs> 야, 뭐
얘 가만히 있는데? 야.
지금 보고 있어요, 이거.
해. 제가 투표해야 돼.
맛없다. <laughs> 얘 맛없다 생각하는 것 같은데? 다른 애 보낼까요?
시시미시 돼지.
야, 움직여! 움직이라고! 이 녀석아! 야, 다른 애 한번 해볼게요, 다른 애.
<laughs> 네네네. 정지.
자, 이번에는 <laughs> 다시, 이번에는 이 친구가 할 거예요. 한번 골라볼까요? 이 친구는 근데 좀 가만히 있는 편이어서 움직인다, 움직인다. 빨리, 빨리.
얘 빨라요, 조금. 얘 다른 데로 가잖아.
야, 너는 너를 선택했니?
바닥을 선택하고.
야, 다시. 야, 너. 야, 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키스 간다, 키스! 좋아, 좋아.
응, 아니야.
키스 간다. 아니야, 여기로 가면 키스예요. 여기로 가면, 허기,
아니, 그게 아니고 여기로 가야죠.
아니, 여기도 괜찮아요.
여기로 가야죠. 여기로 가야죠.
아니, 여기로 괜찮아요, 아랑이 토미님.
오!
오, 간다.
<laughs>
여기로 가는 거야, 여기로 가는 거야. <laughs> 여기로 가는 건가, 여기로 가는 거야?
정말 기대가 되군요. 쓸데없이.
야, 너 뭐하냐?
쓸데없이.
아, 뭐하냐고요. 지금 먼지 먹었어요.
<laughs> 네, 여러분.
어?
아!
다시 한번 해볼게요.
여러분, 근데 민솔이TV가 <laughs> 혼자만 찍는 것 같아요.
아무것도 안 하네.
응.
다른 친구 보낼게요.
<laughs> 안녕.
조금 움직이는 친구.
근데 저만 들어야 되나요, 이거?
네.
야!
왜요?
정지?
방귀고.
뿅! 아, 자, 얘는 딸기예요. 이름을, 아유, 아유.
아이고. 너 뭐하냐? 너 많이 움직.
아니, 얘가 여러분, 눈이 빨개서 <laughs> 딸기라 해요.
이 자세히 보면 딸기거든요. 잘 안 보이네. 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, 잠깐, 이렇게 할게요.
잠깐만요, 제가 할 수 있어요. 여기 자세히 보면 딸기. 좀 검정색이 보이지만 좀 딸기예요.
오! 네.
자, 한번 볼게요. 움직이는 친구.
어. 어.
탈출하는 건 아니겠지? 막아놔야겠다. 제발.
어.
코코.
<laughs>
다시. 야, 너 일로 와. 내 발가락 냄새 맡지 말고. 차라리. 둔둔.
든드르.
레디 스타트!
아, 야, 왜 또 가요, 그럼?
다시, 다시, 다시. 아니, 바보인가 봐요, 얘네들이.
네. 여러분, 허기워기 원래 날씬한데 똥똥해졌어요.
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. 아야, 아프잖아!
<laughs> 어이구. 얼굴 보여드릴까요?
네.
야, 너무 가까이요!
자, 다시 한번 다시. 또 시작! 여기까지 돼요? 자, 바로 와야 돼. 어? 야, 이 아랭 선배님, 이거 탈출해요, 얘!
에이. 얘 그냥 탈락.
자, 그러면
잠깐만요.
여기 보시면 여러분, 여기 바나나랑 여기 오렌지랑
사바나 했나요?
네, 레오랑 세 명 남았는데 얘는 좀 물어가지고 제가 잡을 수가 없어요.
아. 아, 그래요?
그래, 이 두 명 친구. 일단은 레오부터 갈까요? 어딨니? 원래 찾은 것 같아. 껴있는데?
왜 껴있다고?
네, 껴있어요. 얼른 야, 나와라. 사진 찍고 있어요. 자, 이 친구도 좀 얌전합니다. 애기고요. 자, 라인토마님 카메라 들어오세요.
아, 네. 카메라.
자, 좀 더 올려주시고. 키시미시가 보여야 되니까.
보이는데.
시작.
어.
오, 허기워기로 가는. 오, 앞으로 좀 갔어요.
지금 27,
괜찮아요?
아, 6번이구나.
어?
죄송.
돌으라고!
아!
Yes. 역시 나의 팀이군.
조금만 밝게 할까요?
아니, 괜찮아요.
이만큼만?
네. 이쪽으로 간다. 이 손 따로 하는 거 아닌가요?
오징어
멀리 해볼게요.
이거 멀리 한 거예요.
아, 그래? 요?
이거 세울 수 없어요?
네? 세울 수 없어요.
손 아파요. 아이, 참.
다시 시작. 이거 잘 못 나오나?
응?
야, 너 일로와!
<laughs> 도망치기 직전.
딱 한 명 남았다.
아니,
네. 정리했어?
자,
자, 이번엔 이 친구.
얘 누구예요? 아, 오렌지예요?
오렌지 딱 한 명 남았습니다. 귀엽죠? <laughs> 한번 날려볼게요.
날려온다고?
키시미시 골라라. 핑크색. 알겠어?
<laughs> 눈동자.
<laughs> 여기로 올까 말까 하는데?
올까 말까, 올까 말까. 두구두구, 두구두구, 뚜루루루루.
아, 뭐 하세요? 지금 여러분 잘 못 봐요.
왜요?
아유, 도망치네요, 도망치네요, 도망쳐.
아.
아랭 투부님. 오!
어! 응, 아니야. 근데 나중에 허기워기 입 벌린 것도 해볼까요?
오!
나중에 허기워기 입 벌린 것도 해볼까요?
아니요, 그건 너무. 오! 예! 예!
아니, 아니 여기 들어가야 된다니까?
네, 뭐요? 여기도 괜찮아요.
아니, 그건 아니지.
요, 해세요.
그건 아니지요.
아니, 얘네들이 여기 좀 다칠까봐 그래요. 좀 그래가지고. 죄송해요.
아, 네. 네.
괜찮아, 이거 대결은 아니니까 여러분도 투표로 하시면 됩니다.
그럼
아니에요! 맞아요.
<laughs> 아, 미안, 죄송합니다. 아니, 민솔이 TV님 오빠가
저희 민소비, 아.
에? 에? 레고. 뜨시.
홀레레? 괜찮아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여기 키시미시랑 여기 그 허격이 있어요. 돌려볼게요. 아, 마랑이 좀 발이 범죄했습니다. 아이, 너무 잡아. 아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. 그럼 안녕.
아니야, 알겠죠.